안녕하세요. 혹시 지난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셨다면 오늘 정말 중요한 메시지를 같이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우리의 가장 깊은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게 우리 삶을 어떻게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자, 설교가 시작되자마자 정말 핵심적인 질문 하나가 딱 던져졌어요. 바로 이겁니다. 당신은 하나님 앞에서 종으로 살고 있나요? 아니면 자녀로 살고 있나요? 음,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한쪽은 늘 불안하고 다른 한쪽은 사랑 안에서 자유롭다는 거죠. 사실 이 질문은 우리 일상과 아주 가깝게 맞닿아 있어요. 우리 모두 끊임없이 무언가를 증명하려고 애쓰면서 살잖아요. 직장에서 인정받으려고, 가정에서 좋은 부모, 좋은 자녀가 되려고, 또 에스엔에스에서는 얼마나 행복해 보이는지 보여주려고, 늘 난 괜찮은 사람이야 라는 걸 증명해야 한다는 압박감, 다들 느껴보셨죠? 자, 그럼 이 종과 자녀의 차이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설교에서 아주 인상 깊은 비유가 하나 나왔는데요. 바로 한 아들의 이야기입니다. 와, 겉으로 보면 정말 완벽하죠? 공부 잘하고 상 받고 말 잘 듣고. 부모님 입장에선 정말 이상적인 아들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마음속이었어요. 이 아들은 단 한 번이라도 실패하면 아버지가 자기를 버릴지도 모른다는 엄청난 두려움 속에서 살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겉모습은 완벽한 아들이었지만 그 마음은 사실 종과 같았던 겁니다. 아니 대체 뭐가 이 완벽해 보이는 아들을 이렇게 두려움에 떠는 종으로 만들었을까요? 설교에서는 그 원인을 바로 율법이라는 무거운 짐에서 찾습니다. 우리가 종의 마음으로 살면요, 이런 규칙들은 그냥 지켜야 할 무거운 짐일 뿐이에요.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예수님이 오셔서 이 기준을 낮춰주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 기준이 얼마나 완벽하고 절대적인지를 다시 한번 분명하게 보여주셨죠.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하나님의 기준은 그냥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만 보는 게 아니에요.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생각, 동기까지 다 보신다는 거예요. 와, 이러면 솔직히 우리 힘으로 누가 이 기준을 통과할 수 있겠어요? 사실상 불가능하죠. 바로 이 지점에서 종과 자녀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모든 행동의 뿌리, 바로 동기가 완전히 달라요. 종은 벌 받을까 봐 두려워서 움직이지만 자녀는 아버지를 너무 사랑해서 그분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설교에서 율법을 아주 기가 막힌 비유로 설명했는데요. 율법은 우리가 열심히 기어 올라가서 하나님께 도달하라고 주신 사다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 자신을 비춰보면서 아, 내 힘으로는 절대 안 되는구나를 깨닫게 하는 완벽한 거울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어떡하죠? 길이 없어 보이잖아요? 바로 여기서부터가 설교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이 막다른 길에서 완전히 새로운 길이 열리거든요. 종이 아닌 진짜 아들을 통해서요. 이 차이 느껴지시나요? 종에게 순종은 하기 싫은 숙제 같은 거였지만 예수님께 아버지의 뜻을 따르는 건 그냥 해야 할 일이 아니었어요. 그게 바로 생명이고 기쁨이고 존재의 이유, 바로 양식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이 뭘까요? 설교를 들으면서 이 부분에서 정말 전율이 왔는데요. 그 기쁨은 바로 우리, 바로 여러분을 보는 기쁨이었다는 거예요. 두려움의 종이었던 우리가 아버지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어서 다시 그 품에 안기는 모습을 보는 기쁨 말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일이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율법 앞에서 진 빚, 그 종의 빚을 자신의 생명으로 대신 갚으시고 우리를 사신 겁니다. 자유를 주신 거죠. 이걸 성경에서는 속량이라고 불러요. 노예 시장에서 값을 치르고 자유를 사주는 바로 그 그림입니다.
자, 그럼 이 엄청난 선물을 우리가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여기서 또 한 번의 반전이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노력해서 쟁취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선물로 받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이랑 좀 다를 수 있어요. 보통 믿음이라고 하면 뭔가를 더 열심히 해야 할 것 같잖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정반대예요. 내가 하려던 모든 노력을 그냥 내려놓는 겁니다. 그리고 텅 빈 두 손으로 하나님 그냥 받겠습니다 하고 선물을 받는 거죠. 이건 마치 회사에서 열심히 일해서 승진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건 신분 자체가 바뀌는 거예요. 길에서 버려진 고아를 데려다가 오늘부터 너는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하고 가족으로 입양하는 것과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선언하시는 겁니다. 넌 더 이상 종이 아니야. 내 사랑하는 자녀야.
좋습니다. 그럼 이론은 알겠는데 그래서 이게 내 삶과 무슨 상관이냐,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자녀로 선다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제일 먼저 티가 나는 게 바로 관계예요. 종의 마음을 가지면 자꾸 다른 사람이랑 나를 비교하고 율법의 잣대로 판단하게 돼요. 저 사람은 왜 저래? 하면서요. 그런데 내가 얼마나 큰 용서를 받았는지 아는 자녀는 다른 사람을 볼 때도 그 은혜의 시선으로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설교 마지막에는 이번 한 주 동안 우리가 이 자녀의 정체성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아주 구체적인 실천 방법 세 가지를 제안해 주셨어요. 하나씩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우리 안에서 들려오는 정죄의 목소리에 맞서 싸우는 거예요. 살다 보면 실수하고 넘어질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속에서 거봐, 넌 안 돼, 넌 자격 없어. 이런 목소리가 들려오죠. 그때 거기에 속지 말라는 겁니다. 아니야, 내 가치는 내 행동에 달린 게 아니야. 예수님이 이루신 일에 달려있어. 이렇게 진리를 선포하는 거죠.
두 번째는 순종의 기쁨을 다시 발견하는 겁니다. 한번 솔직하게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내가 지금 기도하고 봉사하는 게 혹시 의무감이나 부담감 때문은 아닌지, 기도가 하나님께 드리는 업무 보고가 아니라 사랑하는 아빠와의 즐거운 대화가 되고, 섬김이 무거운 짐이 아니라 받은 사랑에 너무 감사해서 저절로 나오는 반응이 되도록 그 동기를 점검하고 회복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 자유를 교회 안에서만 누리는 게 아니라 내 삶의 모든 자리로 가져가는 겁니다. 직장에서 더 이상 나를 증명해야 해 라는 압박감에 시달리지 않고 가정에서는 내 기준에 맞지 않는 가족들을 판단하는 대신에 은혜로 품어주는 거죠. 세상 속에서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서 괴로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가치는 이미 하나님 안에서 확정되었으니까요.
자, 이렇게 설교의 핵심 내용을 쭉 따라와 봤는데요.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하나의 질문을 남깁니다. 이번 한 주, 당신은 어떤 신분으로 살아가시겠습니까? 두려움에 갇힌 종으로 살 것인가? 아니면 사랑 안에서 자유로운 자녀로 살 것인가? 그 선택은 바로 오늘, 그리고 이번 주 내내 우리 각자에게 달려 있습니다.